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주입니다. 불가능한 일로 여겨지는 것들도 많지만 어느 순간 누군가 가능으로 뒤바꾸기도 합니다. 특히 과학 분야에서는 흔히 발생하는 일이기도 한데 오늘 이야기는 화학에서 불가능이 극복된 도발의 역사 몇 가지입니다. 가슴이 뜨거워지는 도전과 발전, 극복에 대한 이야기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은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진 가이낙스의 명작 천원돌파 그렌라간이라는 작품입니다. 불가능한 것을 해내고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닿지 않는 것에 닿고 부서지지 않는 것을 부수라는 사나이 가슴 뜨겁게 하는 가사의 노래를 들으며 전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격려나 응원은 계속해서 도전하고 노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흔히 당근이라 이야기되는 보상체계는 많은 사람들의 자발적인 원동력으로 작동하기도 하며 반대로 채찍이라 불리는 압박이나 처벌 등은 비자발적인 원동력으로 강력한 효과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요소를 외부적 동기라 표현할 수 있는데 단순한 작업과 업무에 대해서는 효과적이지만 복잡하고 창의적인 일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예술이나 과학과 같은 분야죠. 그렇다면 과학자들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격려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내부적 동기로는 호기심과 지식욕일 것이고 외부적으로는 많은 연구비와 보조금 혹은 재임용에 대한 압박이겠죠. 그 외에도 절묘한 인간 조련사들에 의한 기발하고도 알 수 없는 기술들이 사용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가장 효과적인 것은 도발입니다. 경쟁 분야 연구자들의 너희 분야 기술로는 접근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도발로 가장 강력한 원동력으로 작용합니다. 이와 관련된 첫 번째 물질은 토양 박테리아인 스트레토마이세스 파크툼에서 분리된 독특한 구조의 항암 특성의 항생제 팩타마이신입니다. 팩타마이신의 분리와 효능이 확인되었지만 특징적인 오각형 고리 코어 구조가 형성되는 방식의 비밀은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고도로 압축된 구조 내에 N카바모일, N메틸, C메틸, 수산화 등 수많은 작용기가 맞춤형으로 변형되어 입체 구조를 유지하며 포함되어 있다는 부분도 난관이었습니다. 팩타마이신의 생합성 과정은 쓰리 아미노 아세트페논으로부터 이루어짐이 확인되었죠. 하지만 그 내용을 다룬 논문에서는 복잡해서 합성 유기화학으로는 어려움이라는 언급을 하게 되었고 즉시 유기합성 화학자들은 불타오르게 됩니다. 팩타마이신의 첫 전합성은 이천십일 년 발표됩니다. 구조적으로 복잡한 입체 화학과 밀집된 구조가 관건이었던 만큼 다양한 화학 반응으로 단계적으로 합성되는데 아마도 화학과 학부 이, 삼 학년이라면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반응들이 나열된 것을 눈여겨볼 수 있겠죠. 물론 실제 현실은 더 냉혹합니다.
첫 연구에는 아미노산 중 하나이자 유용한 분자인 스레오닌을 시작 물질로 철저히 계산되고 수없는 시도로 확인된 온몸 비틀기 합성 과정을 통해 삼 퍼센트 수득률로 최종 생성물 팩타마이신의 실험실 합성에 성공합니다. 시작 물질의 단 삼 퍼센트만이 최종 생성물이 된다는 것에 무의미하다 느껴지실 수 있지만 무려 스물아홉 단계의 합성 과정을 거치는 대장정이기에 단계마다 발생하는 손실이 누적되었을 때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 새로운 합성법이 등장합니다. 결국 팩타마이신 합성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분자 구조에 쐐기로 그려져 분자 평면에서 앞으로 튀어나오는 결합 입체나 점선 쐐기로 표현되어 평면 뒤를 향한 결합을 모두 그대로 고려해야 했기에 입체화학 요건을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예 입체화학을 만들기 쉽게 관련된 탄소 골격 조각을 이용해 오각형 고리를 먼저 만들고 오 단 합체 로봇을 만들듯 입체화학 조절이 가능한 비대칭 반응들로 최종 생성물을 만들면 되지 않겠는가 하는 발상이 생겨납니다. 사실 발상은 그리 특별할 것 없이 당연한 방식 같지만 실제로 가능한 전략을 고안해내는 것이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 시작은 이민 친전자체와 신코니딘의 거울상 선택적 만니 반응이었습니다. 핵심이 될 탄소 골격의 조립이 가능했으며 이로부터 비대칭성이 도입됩니다. 이후 계획된 대로 순차적인 반응을 통해 조금 더 간단하게 팩타마이신을 합성하는 경로가 확인되었죠. 총 열다섯 단계 반응으로 이루어졌으며 최종 수득률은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다시 봐도 수득률이 조금 낮은 것 같긴 한데 이대로 괜찮을까요? 전합성을 통해 물질의 대량 생산을 하는 것은 아니며 가장 작은 시작점에서부터 목표 분자를 만들 수 있는 전체 경로를 그려내는 과정이니 괜찮습니다. 실제 공정이나 대량 합성을 위해서는 경제성이나 재료의 수급 용이성, 반응 단계별 수득률을 별도로 고려해 최적화된 루트를 만들어냅니다. 전합성이 제안하는 전체 설계도는 이 과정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화학물질의 새로운 발견과 대량 생산 방식의 개발이 세상을 바꿔온 사례는 앞서 소개했던 적이 있습니다. 수만 마리의 바닷고둥을 희생시켜 미량 얻을 수 있던 보라색 천연 염료 Tyrian purple을 대체하게 된 공업화학의 시작점인 합성염료 모브, 식스 브로모 인디고의 발견과 대량 합성이었습니다. 말라리아 치료제인 퀴닌의 한정적인 수급원을 극복하기 위한 퀴닌의 화학 합성법 개발, 주목나무 껍질의 항암제 파클리탁셀의 합성을 통한 생태계 보호와 항암요법의 확산, 비료와 녹색 혁명보다도 가장 직접적인 인구 폭증 및 수명 연장의 계기가 되었던 푸른 곰팡이 속 페니실린의 생합성 모두가 물질의 발견, 대량 합성과 사업화의 예입니다. 또 다른 도발에 의한 불가능의 극복은 항생제 에리스로마이신의 합성입니다.
에리스로는 앞서 다양한 영상에서 에리스로포이에틴, 에리스로머 등의 표현으로부터 북, 붉다는 의미를 갖는 그리스어라 소개한 바 있습니다. 에리스로마이신은 붉은색을 갖는 항생제이기 때문일까요? 그렇다기에는 분자 구조에서 이중결합과 단일결합이 번갈아 배열되는 conjugated system, 즉 공액계가 눈에 띄진 않습니다. 에리스로마이신의 발견은 필리핀 토양 샘플에서 처음 발견된 박테리아로부터입니다. 과거에는 팩타마이신 균주와 유사하게 Streptomyces erythreus라 불렸으나 지금은 Saccharopolyspora erythraea라 불리는 세균에게서 확인되는 항생제입니다. 매우 광범위한 기능의 항생제로 페니실린과 유사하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균의 학명에 붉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듯이 이를 배양하는 조건에 따라 붉은 색상이 발현된다는 특별한 관찰로부터 붉다는 단어가 뒤따르게 됩니다. 과거 이집트의 벽화 등에 붉은색으로 채색된 형태나 변색이 드러나곤 하는데 이 역시 Saccharopolyspora erythraea의 증식에 의한 것으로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에리스로마이신 역시 복잡한 골격 구조와 많은 입체화학 중심으로 인해 전합성이 거의 불가능하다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당시의 유전공학자나 생화학자는 이처럼 복잡한 구조의 항생제 분자를 화학적으로 합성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야기해왔죠. 첫 성공은 전설적인 유기화학자 로버트 번스 우드워드에 의해 천구백팔십일 년 이루어집니다. 우드워드 그룹은 미국 화학회지에 에리스로마이신 A의 첫 입체 제어 합성을 보고하는데 무려 오십오 단계로 이루어진 합성 경로였습니다. 이후 계속해서 합성법의 개량과 경로 개척이 이어집니다. 심하게는 무려 칠십사 스텝 반응으로 합성되기도 하고 조금 다른 형태들에 대해 이십여 스텝의 합성만으로 목표를 달성하기도 하죠. 가장 급격한 발전은 이천십삼 년 텍사스 오스틴의 마이클 크리셰 그룹에서 단 십사 단계 반응으로 합성하게 됩니다. 오랜 기간 불가능하다 여겨졌던 물질의 합성인 만큼 에리스로마이신의 유기 합성은 화학적 합성 능력의 기존 단계를 넘는 순간으로 평가받습니다. 분자의 크기와 합성 난이도가 항상 비례하는 것은 아닙니다. 복어 독소로 유명한 테트로도톡신은 복잡한 헤테로고리 구조를 가져 합성하기 매우 어려운 분자로 생각되어 왔습니다. 테트로도톡신의 구조를 처음 밝혀낸 화학자 역시 앞서 에리스로마이신의 첫 성공에서 등장했던 그리고 비타민 비십이의 합성으로 전합성 분야를 개척하고 노벨 화학상을 수상하기까지 했던 로버트 번스 우드워드입니다. 우드워드에 의해 테트로도톡신 구조가 규명된 후 화학적으로 합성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판단되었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불가능으로 판명난 결과가 뒤집히게 되는 사건으로 변모할 정도로 테트로도톡신의 합성은 그 독성만큼이나 극단적이었죠. 왜 그리 어려울까? 입체화학이 합성의 가장 피곤한 부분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작은 크기의 분자임에도 무려 아홉 개의 입체 탄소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쪽 말단은 염기성 불안정 그룹으로 고리가 이루어져 있으며 전체적으로 다수의 고리가 얽혀있는 케이지 구조라는 문제도 있죠. 솔직히 그냥 그림으로 그려보라 해도 손이 많이 갑니다. 여하튼 당시 학계의 반응은 이건 안 되겠다였지만 교수님이 어려운 과제를 줘도 다들 안 된다고 하면서도 누군가는 기어코 해서 제출하는 것처럼 안 되면 되게 하는 걸 안 되겠는 걸 되게 하는 사람이 천구백칠십이 년 등장합니다. 매우 간단히 축약한 합성의 핵심으로 수업에서 자주 배우는 디엘스 알더 반응을 통한 사이클로헥세인 chiral 구조를 만들고 이어지는 반응으로 테트로다민의 형성을 거쳐 테트로도톡신을 합성합니다. 하지만 테트로도톡신의 첫 합성이었던 만큼 한계는 있었습니다. 이후에 두 가지 합성법과 비교했을 때 키시에 의해 개발된 최초 합성법은 거울상이 뒤섞인 racemic으로 형성되었으며 이후에 이소베와 듀보이스의 경우 비대칭 구조의 합성에 성공합니다. 조금 더 자세한 특징을 소개한다면 최초 합성법은 이십구 단계로 이루어져 단 영 점 육육 퍼센트의 수율을 보였습니다. 디엘스알더 반응이나 케탈과 아세탈 보호기의 사용 등 가장 기본적이고 평범한 시약들과 반응들을 이용해 복잡한 구조를 만든 아름답고 고상한 접근입니다. 닐스 보어가 수소 궤도 모형과 뉴턴 역학적 기법으로 양자역학에 접근한 것과 같죠. 환상적입니다. 이후 이소베의 합성은 무려 육십칠 단계 반응으로 일 점 이이 퍼센트 수율을 얻게 되는데 이로부터 입체와 거울상 제어된 합성의 어려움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Claisen rearrangement나 소노가시라 탄소-탄소 결합 반응 등 근대적인 기술이 많이 사용됩니다. 듀보이스의 전략은 삼십이 단계 합성으로 절반 가까이 축소하고 대신 영 점 사구 퍼센트의 수율로 수율도 포기하게 됩니다. 듀보이스의 합성은 로듐 촉매를 통한 카벤과 나이트렌의 씨에이치 insertion이나 allylic 산화 반응 등 유기금속 촉매의 적극적인 사용이 이루어졌다는 특징을 갖습니다. 티엠아이였지만 화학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에게는 친숙한 용어들이 반가운 순간이었으리라 믿습니다. 흥미롭게도 계속해서 합성 전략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 랩터 엔진이 점점 더 효율적이고 간략하게 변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이언스에 발표된 새로운 합성의 경우 이십이 단계 합성을 통해 이루어지며 수율이 무려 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각 단계마다의 평균 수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최적화되기 시작한 합성법인 셈이죠. 테트로도톡신의 첫 합성이 천구백칠십이 년 영 점 육육 퍼센트로 racemic 화합물 형태로 이루어진 이후 오십여 년의 시간 동안 계속해서 발전해오고 있으며 이제는 더 간단히 매우 뛰어난 효율로 합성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최근에도 새로운 결과가 발표되고 있는 등 화학 분자를 설계하고 합성하는데 왜 사람들은 계속해서 도전하고 있는 걸까요?
과학에도 이 말이 통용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곳에 산이 있기 때문에 도전하고 오르는 것뿐입니다. 결론입니다. 항생제와 복어 독은 자주 들리는 것에 비해 의외로 화학 합성하기에는 어려운 물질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성공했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더 좋은 경로를 설계해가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원동력은 다양하겠지만 마법의 주문, 너 못하잖아와 같은 도발은 가장 효과적이기도 합니다.